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강신업 변호사입니다. 충격적인 지금 뉴스가 나왔습니다. 더 퍼블릭 지금 보도인데요. 이재명 대통령 되지 말아야. 이재명 대통령 되지 말아야. 무려 42.8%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 돼서는 안 된다. 무려 42.8%입니다. 이재명 법 안 지킬 것 같다. 이재명 법 가장 안 지킬 것 같다. 43.7%입니다. 이재명 모든 연령대에서 모든 지역에서 대통령 되지 말아야 될 사람 1위입니다. 한덕수 대행 2위지만 이재명과 무려 20% 이상 차이가 납니다. 국민의힘 지지층 88.6%가 이재명 안 된다. 국민의힘의 88.6%, 국민의힘의 지지층 88.6%가 이재명 대통령 안 된다. 이재명 대통령 절대 안 된다. 이재명 대통령 되지 말아야 한다. 국민 42.8%, 이재명 법 가장 안 지킬 사람이다. 43.7%입니다. 더 퍼블릭이 보도했습니다. 지금 나왔습니다. 따끈따끈합니다. 국민 10명 중 4명 이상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예비 후보를 대통령이 되지 말아야 할 사람으로 꼽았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데일리안이 여론조사 공정에 의뢰해서 지난 14일부터 15일까지 전국 남녀 유권자 1,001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여론조사에서 응답자 42.8%가 이재명 후보를 대통령 되지 말아야 할 대권주자로 선택했습니다. 2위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로 20.7%에 불과합니다. 그러니까 대통령 되지 말아야 될 사람 이재명이 압도적이라는 겁니다. 한덕수 국무총리를 무려 22.1% 앞서고 있습니다. 이재명 후보는 말이죠, 모든 연령대에서 대통령 되지 말아야 할 사람 1위로 지목됐습니다. 특히 70대 이상에서는 55.6%가, 60대 이상에서는 48.1%가 이재명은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 라고 답했습니다. 30대에서도 44.3%, 무지 높습니다. 30대에서도 44.3%가 이재명은 대통령 되면 안 된다 라고 답했습니다. 지역별로 보죠. 지역별로는 말이죠, 보수 텃밭인 대구 경북에서 무려 54.2%가 이재명 대통령 되면 안 된다. 서울에서 무려 50.1%가 이재명 대통령 안 된다. 부산, 울산, 경남에서 46.7%가, 인천, 경기에서 41.3%가, 그리고 민주당에서도 말이죠, 민주당 텃밭이라 불리는 광주 전남북에서도 무려 28.5%가, 광주 전남북에서도 무려 28.5%가 이재명 대통령 되면 안 된다.
한대행에 대해서 광주 전남북이 대통령 되면 안 된다는 29.6%니까 한대행과 이재명의 차이가 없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지금 보수 텃밭인 대구 경북에서는 이재명 대통령 안 된다 54.2%, 서울에서 이재명 대통령 안 된다 50.1%, 부산, 울산, 경남에서 이재명 안 된다 46.7%. 그런데 말이죠, 광주 전남북에서도 이재명 안 된다가 28.5%입니다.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88.6%가 이재명 대통령 안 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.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절대적으로 이재명 대통령 되면 안 된다. 민주당 지지층 중에서는 이재명 대통령 안 된다가 36.3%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재명은 말이죠, 법을 가장 안 지킬 사람에서도 43.7%가 이재명은 법을 안 지킬 것이다 하고 답함으로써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습니다. 압도적인 1위. 2위는 한대행인데요. 한덕수 대행 21%입니다. 법을 안 지킬 것 같다. 다시 말하면 이재명이 법을 안 지킬 사람에서도 2위와 22.7%의 격차를 보이며 압도적인 1위를 했습니다. 이 후보는 말이죠, 모든 연령층에서 법을 가장 안 지킬 사람으로 꼽혔습니다. 70대 이상에서는 무려 54.4%가 이재명은 법을 안 지킬 것이다. 60대에서도 48.5%가 이재명은 법을 지키지 않을 것이다 라고 답했습니다. 대구 경북에서는 58.1%가 이재명은 가장 법을 안 지킬 것이다. 서울에서도 무려 51.9%가 이재명은 법을 안 지킬 것이다. 서울이 중요하죠. 지금 서울이 이재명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재명이 앞서가는 것 같지만 열어봐야 됩니다. 이재명에 대한 비토가 이렇게 엄청나기 때문에 이재명이 된다는 보장 없습니다. 국민의힘의 지지층 87.5%가 이재명은 법을 안 지킬 것이다. 국민의힘 지지층 87.5%가 이재명은 법을 안 지킬 것이다 라고 답했습니다. 그러면 결국은 이재명은 말이죠, 법을 안 지킬 것 같은 사람에서도 1위, 그 다음에 대통령이 되지 말아야 될 사람에서도 1위를 차지함으로써 압도적으로 국민의 불신을 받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. 물론 이재명을 갖다가 민주당 지지층이라든지 또 40대라든지 50대 내지는 전라도라든지 이런 데서 좀 지지하는 것은 사실이고, 지금 모든 주자들 중에서 1등을 달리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와 같이 지금 비토 세력이 엄청나기 때문에 확장성이 없다고 봐야 되고, 국민의힘에서 이제 단합을 통해서 그래서 한 사람의 후보를 내고 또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자유보수 연합이 탄생한다면 이재명은 그야말로 그 사람에게 상대가 되지 않을 것으로 지금 보여지는 겁니다. 따라서 이재명이 지금 앞서간다고 해서 마치 다 대통령 된 것처럼 그렇게 행세를 하는데 천만의 말씀이라는 얘기를 드립니다. 다시 말해서 이재명은 지금 빨간 불이 켜졌습니다. 이재명 빨간불이 켜졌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 되지 말아야 될 사람 중에서 압도적인 일을 했는데 지금 그 수치가 놀랍습니다. 무려 42.8%의 국민이 이재명은 대통령이 되지 말아야 된다. 무려 43.7%의 국민이 이재명은 법을 가장 안 지킬 것 같다. 이거는 2위를 차지하고 있는 한덕수와 더블 정도 차이가 나는 것으로서 거의 이재명에 대해서는 엄청난 지금 불신과 그리고 이재명에 대해서는 엄청난 비토 세력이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. 따라서 이재명이 마치 대통령 다 된 것처럼 행동하는 것은 어폐가 있다는 것이죠. 그리고 이재명은 또 모든 연령대에서 모든 지역에서 전부 다 압도적인 일을 했다는 것이 거의 중요한 거죠. 물론 전라도에서만은 조금 다르게 나타나지만 전라도에서도 거의 30% 정도가 이재명이 대통령 되지 말아야 된다. 내지는 이재명은 법을 가장 안 지킬 사람이다 라고 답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거는 주목되는 바가 큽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국민 10명 중 4명 이상이 말이죠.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예비후보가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답한 겁니다. 대통령 대선 안 된다라고 답한 겁니다. 이거는 말이죠. 데일리안이 여론조사 공정에 의뢰해서 지난 14일부터 15일까지 여론조사를 한 것입니다. 따끈따끈한 거죠. 그런데 모든 연령대에서 대통령이 되지 말아야 될 사람 1위입니다. 모든 연령대가 중요합니다. 70대, 60대, 30대, 40대 전부 다, 50대, 60대 전부 다입니다. 모든 연령대에서 대통령이 되지 말아야 할 사람 1위입니다. 그리고 대구 경북에서 54.2. 근데 서울이 중요한데요. 서울에서도 대통령 되지 말아야 될 사람이 50.1%로 가장 높은 응답률을 보였다는 겁니다. 이재명이 물론 당연히 서울에서도 1위인데 그것이 50%를 넘었다는 것이 상당히 눈에 띄는 것이죠. 국민의힘 지지층은 무려 88.6%가 이재명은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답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재명은 또 법을 가장 안 지킬 사람 여기서도 1등을 했는데요. 역시 여기서도 연령층에서 모든 연령층에서 가장 법을 안 지킬 사람으로 꼽혔습니다. 국민의힘 지지층은 무려 87.5%가 이재명은 법을 가장 안 지킬 사람으로 꼽았습니다. 이렇게 이재명에 대한 엄청난 불신과 그리고 이재명에 대한 비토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. 따라서 우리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, 이재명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. 제가 어떤 다른 데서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재명이 말이죠. 저번에 20대 선거에서보다도 약합니다. 지금 21대 대통령 선거 아닙니까? 이번에 21대입니다. 근데 20대에서 우리 윤 대통령이 0.74%밖에 못 이겼는데 그걸 돌이켜 생각하면 말이죠. 저쪽이 이재명이 선전선동이 막 통해가지고서 우리 여사에 대한 음해라든지 내지는 또 문재인이 그때 집권 세력이었기 때문에 문재인이 꽉 잡고 있었지 않습니까? 뭐 등등의 이유로 말이죠. 우리가 신승을 한 건데 근데 그때 윤 대통령이니까 신승을 한 겁니다. 그만큼 그 당시에 이재명이 강했다는 얘기입니다. 왜냐하면 집권당의 후보였으니까요. 하지만 우리는 집권당이 지금은 이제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여당 프리미엄이 아직 없는 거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이재명에 대해서 그때는 뭐였냐면 그냥 막연히 싫다. 이재명이 뭐 형한테 형수한테 욕했다고 하더라. 이런 도덕적 문제였다면 지금은 이재명의 공포 정치에 대한 포비아, 드럼통. 지금 나경원이 그걸 잘 찝었는데요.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경기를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. 다시 말해서 이재명의 이 포비아, 다시 말하면 이재명의 위험한 정치, 이재명이 정치를 하면 대한민국이 망할 것이다라고 하는 두려움, 이것이 국민들에게 각인돼 있다는 것이죠. 따라서 그리고 또 여성들이 그때는 뭣도 모르고 이준석 때문에 말이죠. 이준석이 남성 위주의 그런 얘기를 하니까 여성들이 그 꼴보기 싫어가지고 이재명을 뽑았거든요. 그렇지 않습니다. 지금 2030 여성들이 이재명의 본체를 알고 이재명으로부터 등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. 따라서 해볼 만한 것이고 여건이 더 나쁘지 않습니다. 우리가 단합하면 이깁니다. 여러분 많은 댓글 달아주십시오. 이재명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될 사람입니다. 강신업TV입니다.